안녕하세요. 웹 frontend 개발자 문태훈입니다. 이번에는 특별하게 프로미스를 주제로 해서 무려 삼 부작으로 기획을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첫 번째 영상에서는 프로미스의 용도, 기본 개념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볼 예정이고요. 두 번째 영상에서는 프로미스에 사용한다면 빼놓을 수 없는 async await에 대해 간단히 알아볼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영상에서는 프로미스의 개념을 조금만 확장해보면 무엇이 가능할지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프로미스와 async await에 이미 익숙하신 분들이라도 아마 이 주 뒤에 올라갈 프로미스의 확장, 응용 같은 경우는 상당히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은 프로미스의 용도와 기본 개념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개념 설명 들어가기 전에 이게 언제 쓰이는 건지 먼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죠. 프로미스는 언제 쓰이는 걸까요? 용도는 생각보다 명확합니다. 비동기 작업을 하는 함수의 return 타입으로 쓰이는 게 바로 프로미스입니다. 뭔가 함수가 비동기적인 작업을 한다. 그러면 그 함수는 프로미스를 반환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이 fetch 에이피아이입니다. 네트워크 요청을 날리기 위해 사용하는 에이피아이인데요. 요청을 보내고 응답을 받는 과정에는 불가피하게 delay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주 전형적인 비동기 작업 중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fetch 함수는 당연하게도 Promise 객체를 반환합니다. 이런 식으로 무언가 비동기 작업을 하는 함수다. 그러면 여러분은 아, 얘네들은 Promise 객체를 반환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비동기 작업을 하는 함수는 당연하게도 Promise 객체를 반환을 한다. 반복해서 이야기를 했지만 이게 원래부터 당연한 일은 아니었습니다. 프로미스가 표준이 되기 전에는 다들 각자 다양한 방식으로 비동기 작업 처리를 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라이브러리마다 처리 방식이 다 다르고 그러면 그걸 사용하는 프로그래머 입장에선 하나하나 작동 방식을 찾아봐야 하니까 매우 피곤했습니다. 이걸 해결하기 위해 나온 게 바로 프로미스입니다. 어차피 하려고 하는 일은 다 거기서 거기인데 왜 피곤하게 각자 제각각 다른 방식으로 처리를 하냐 이거죠. 그걸 위해서 공통된 인터페이스 프로미스를 만들었으니 앞으로 이것만 씁시다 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대부분의 비동기 작업용 함수는 반환값으로 일관되게 Promise 객체를 가지게 된 겁니다. 물론 아직까지 Promise 지원을 하지 않는 라이브러리도 은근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너그러운 마음으로 아, 이분들이 조금 여유롭게 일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좋게 넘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미스라는 게 뭘까요? 비동기 작업할 때 뭘 어떻게 하길래 반환값으로 프로미스만 보내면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가요? 비동기 요청을 하는 함수를 하나 생각을 해보시죠. 동기 함수였다면 바로 결과를 받을 수 있겠지만 비동기 작업을 수행하는 함수라 그럴 수 없겠죠. 보통은 결과가 나왔을 때 그걸 받아볼 callback 함수를 건네는 걸 떠올리게 됩니다. 이 예제에서는 함수 매개 변수로 성공했을 때 불릴 onSuccess 함수와 실패했을 때 onError 함수, 이렇게 둘이 되겠습니다. 이 역할을 그대로 담당하는 객체가 바로 프로미스입니다. 이 말 그대로라서 사실 별로 특별할 게 없습니다. 그냥 성공했을 때 부를 함수, 실패했을 때 부를 함수 두 가지를 가지고 있는 객체가 바로 프로미스인 거고 그 밖에 특별하게 새로울 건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Promise를 직접 만든다 하면은 이렇게 원래 비동기 작업을 하려던 함수를 Promise로 감싸주면 끝입니다. 달라지는 건 원래는 callback 함수를 미리 받았어야 했는데 이제는 그냥 Promise를 반환하면 끝난다는 점이죠. Do something async 함수를 부르는 입장에서 원래 필요하던 매개 변수가 사라져서 간결해졌습니다. Promise 덕분에 비동기 작업하는 함수를 부를 때 이제는 굳이 불필요한 매개 변수를 붙일 필요도 없어졌고, 그리고 반환되는 값이 명확하게 Promise는 객체구나 라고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비동기 작업에 있어서 인터페이스를 통일한 셈입니다. 그러면 이 Promise를 반환값으로 받았다면 처리를 할 방법이 있어야겠죠? 원래는 callback 함수를 do something async 함수의 매개 변수로 넘겨서 그게 바로 불릴 테니 상관이 없었는데 이젠 그런 게 없어졌으니까요. 이때 아까 넣으려던 onSuccess와 onError 함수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걸 위해서 Promise의 instance는 then과 catch라고 하는 두 가지 함수를 지원을 합니다. 성공하면 then이고 실패하면 catch입니다. then과 catch의 callback 함수를 건네주면 작업이 끝났을 때 그걸 불러준다는 겁니다. 세부 내용은 조금 더 살펴봐야겠지만 기본 내용은 정말 이걸로 끝입니다. 간단하죠? 다시 정리하면은 비동기 함수들이 제각각 자기 마음대로 구현을 하니까 그러지 말고 이거 Promise라는 걸 만들었으니까 비동기 작업 처리용 표준 인터페이스라고 생각하고 이것만 써라 라는 게 끝입니다. 물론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추가 기능들이 조금 더 있긴 합니다. 대표적인 게 이런 chaining 기능인데요. 대략 보자면 이런 구조로 코드를 작성하는 게 가능합니다. 원래 Javascript callback 지옥을 벗어나게 해줄 방법으로 chaining이 제안이 되었던 건데요. 요즘에는 Promise를 이렇게 직접 이어서 쓰는 패턴보다는 async await을 사용해서 해결하는 게 더 효과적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chaining에 관한 내용은 과감하게 생략을 했습니다. 이 async await에 대해서는 다음 주 영상에서 다룰 예정입니다. 오늘은 Promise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Javascript callback 지옥에서 모두를 해방시켜준 async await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